치매탈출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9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찾으신 단어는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송아지, 뜸부기, 도라르박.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거제도, 해운대, 술래잡기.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청일점, 풍토병, 소보로빵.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라이브, 자습서, 작심삼일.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새소리, 토론회, 척추동물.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고추장, 아이돌, 당연지사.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성균관, 시상식, 공기놀이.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사진기, 자벌레, 탄산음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들창고, 애벌레, 일상생활. 재미있으셨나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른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